타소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이 작업에 열차가 상당수 투입되었는데 경비는 최소 수준이라고 합니다. 이 열차에 실린 회수물이 행성 밖으로 이송되기 전에 미리 가로챌 수만 있다면 꽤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겁니다.
이 죽음의 땅에 다시 오게 될 줄이야. 상황은 어떤가, 맷?
자치령이 옛 철도망에 전력을 복구했습니다. 그리고는 회수한 고철을 열차에 실어 중앙처리시설로 옮기고 있습니다. 우리 쪽 정보원에 따르면 놈들이 무언가 상당히 중요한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. 그걸 처리시설로 수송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분명히 이 열차 중 하나에 있을 텐데 스캔이 막혀 어느 열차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보이는 대로 공격해보고 그중에 운 좋게 걸리길 바라는 수밖에요.
허, 맷 호너가 언제부터 작전을 운에 맡겼지?
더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, 대장님?
아니야, 맷. 훌륭해. 자네 말대로 하지 뭐. 열차 강도 한번 돼보자고. 이거 타이커스가 신나라 하겠군.